예, 던전이다. 아! 아파 임마. 승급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제가 강해졌어요. 엄청 강한 겁니다. 그럼요. 스탯 하나도 안 주네. 너무하네. 뽀뽀뽀뽀뽀. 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유튜버 카롱입니다. 티르코네일의 퍼거스와 대화. 위치 확인 누르면 지도에 위치가 나오네요. 저쪽으로 가줍니다. 근데 듀토리얼 했는데 왜 빗자루 안 주지? 자네가 kalong. 인벤토리를 열어보겠어. Inventory I죠. 여기서 무기는 내구도가 존재하는데 이제 내구도가 0이 되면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포션과 장비를 소중히 여기래요. 소중해요. 이거밖에 없어요. 저에게 가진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거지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된다면 옆에 퀘스트 알림창에 뜹니다. 이게 보기 싫으시다면 그냥 지우시면 되는데, 노라라는 여관 주인을 만났어요. 휴식 스킬 감사합니다. 휴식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핫. 옷 주려나? 제발 옷 주세요. 짜잔. 싸구려예요. 아, 빨리 가고 싶어. 아니, 정말 안 주네. 왜 안 줬을까? 힐러의 집. 딜리스랑 얘기를 해보죠. 장래가 유망한 무언가분이 오셨다고 해서 저도 뵙고 싶었어요. 거짓말이죠. 독수리 호루라기를 받았습니다. 안 주네, 이 자식이. <laughs> 자, 다시 말 거니까 줬나봐요. 안 줬네, 이 자식이. 퀘스트 완료하면 줄라나? 오, 가방 줬다. 수납이 더 많이 돼요. 그러니까 6칸으로, 여긴 6칸 하면은 이만큼이 남죠? 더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다음 거. 티르코네일 던컨과 대화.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마침 자네를 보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네. 트레이시가 자네를 한번 봤으면 하는 눈치던데 어떤가? 산책 겸 두갈다이 한번 다녀오는 건. 산책이야? <laughs> 나에게 펫이 있다고? 저 펫 없는데요?
나 왜 팻 안 줘? 아까도 준다고 한 것 같았는데. 그리고 지도에 이렇게 클릭을 하면 그쪽까지 가게 돼 있고, Shift를 누르고 클릭하면 두 번째 핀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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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두면 알아서 가고, 지도도 더 크게 해서 찍을 수 있어요. 농경지를 가로질러 가죠. 독수리 주세요, 독수리. 매. 와우, 언제 걸어가? 되게 머네. 아, 자, 꿀팁. 대가리 앞에 거 누르시면 여기 스마트 콘텐츠가 나옵니다. 여기다가 벌목 치면 이제 벌목 캠프가 나와요. 이렇게 이동하면 벌목 캠프 앞으로 너구리가 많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참 쉽죠? 내가 말이 없다고 투정할 때가 아니었어. 트레이시. 어맛! 이게 누구야? 핫, 핫, 핫. 핫, 핫, 핫. 어떻게 발음하는 거지? 핫, 핫, 핫. 반가워. 터프가이 트레이시. 나무꾼이래요. 터프가이예요. 참, 이거 하는 법 알려주네요. 전 해서 왔죠? 참 좋아요. 던바튼으로 갑니다. 아이고, 듬직한 이 등. 아이고, 여기구나. 판 안녕? 매, kalong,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이야, 뭔가 몰라보게 달라졌는걸? 이제 재능도 있고. <laughs> 그동안 재능이 없었죠. 어엿한 무언가가 다 됐군. 자, 첫 번째 퀘스트, 사라진 주민 찾기. 여신의 날개를 이용하여 해당 여신의 날개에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자경단원 트레보입니다. 자, 통행증을 받았습니다. 가보죠. 예, 던전이다. 자, 여기서 아이템에 이걸 버리시면 돼요. 짜잔. 이 장소를 기억하였습니다. 아래층으로 이걸 치면 이 장소를 기억해요. 그래서 죽으면 다시 이 장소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자를 건드리면 몬스터가 나와요. 싸우시면 됩니다. 핫! 그럼 열쇠가 나와요. 이 열쇠를 모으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 잠겨 있는 곳을 눌러주시면 다음 던전으로 갈 수 있어요. 펜스도 하고 이렇게. 그럼 이제 승급 가능하다고 나와요. 그러면은 자, 승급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제가 강해졌어요. 아주 강해졌죠? 1단계 강해졌죠? 엄청 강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엄청 강한 겁니다. 그럼요. 뭐 스탯 하나도 안 주네. 너무하네. Windmill. 아! 아파 임마. 이 사람은 왜 얘랑 싸우고 있지? 누구지? 새끼 거대 거미. 새끼인데 거대해. 자, 스매시다 임마. 핫! 제가 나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익숙해요. 많이 익숙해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까요? 흰 거미 마족 스크롤. 쓰레기죠? 돈 조금 얻었어요. 감사합니다. 성공하셨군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카롱씨에게 부탁하길 잘했군요. 역시 던바튼의 로나한테 가면 된대요. 그럼 던바튼으로 가시죠. 아, kalong 다녀왔구나. 어디 다친 데는 없이 잘 다녀왔어? 던전에서 마을 주민을 구했다는 얘기는 전해드렸어. 멋져. 역시 멋져. 맞아 맞아. 거미 녀석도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은근히 성가신데 거미줄 뽑고 막 그랬어요. 대단해 kalong. 너 많이 강해졌구나. 솔직히 스킬 2개밖에 안 올렸는데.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류트가 여기 있거든. 여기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부터 갖고 다니던 건데 그 악기를 잃어버렸나봐요. 타라의 페이다님에게 류트에 대해 물어봐줘. 타라는 넓은 곳이니까 카롱도 신선할 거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페이단이라고 합니다. 카롱님이라 처음 뵙는 분이로군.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아니, 카트라이더 차가 있어. 저기요? 저 좀 들어갈게요. 그림자 세계. 이상한 고양이. 정말 이상하게 생겼죠? 이상한 고양이. 야옹. 야옹. 집에 가고 싶다 냥. 치. 여기 춥고 배고픈 양. 저 냄새나는 조류만 없애면 바로 갈 텐데.
고맙다냥. 덕분에 이제 집에 갈 수 있겠다냥. 실력이 늘지 않는 류트 장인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 공격해볼래? 핫! 빠밤! 한 방, 두 방 때리고 스매시! 로나의 류트. 자, 나가줍니다. 나중에 고수되면 나중에 저도 이렇게 되나봐요. 멋있다. 아, 다녀오셨군요. 가지고 계신 것을 보니 원하는 것을 찾으셨나 봅니다. 아, 내 류트잖아. 판 이것 봐. 카롱이 류트를 찾아줬어. 꺄! 타라에 있었던 거야? 탈틴에 가서 안드라스님을 만나. 탈틴에 왔습니다. 친위대 대장인 것 같아요. 안드라스. 옷 혼자 다르죠? 나머지 찐따. 아, 안녕하세요. 카롱님. 반갑습니다. 저는 안드라스입니다. 이곳에서 사령부를 지키고 있죠. 그렇군요. 이미 다른 캐릭터에서 받은 것 같습니다. 안 돼. 주세요. <laughs> 오이씨. 아니, 펫을 안 줘. 펫을 안 줘. 아, 독수리가 없단 말이야. <laughs> 나도 날고 싶다고 임마. 뿌뿌뿌뿌뿌. 여기 서있는 아저씨랑 여자야? 아저씨 아니었어? <laughs> 전 아란웬이라고 합니다. 이곳 던바튼의 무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죠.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성별을 몰라 뵀네요. 자, 이제 파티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P를 누르면 파티가 가능합니다. 파티. 카롱과 함께하는 초보 생활. 아하, 여기를 누르면 사라지고요. P를 누르면 아직 이게 있으니까 파티 탈퇴를 해주시면 파티는 사라집니다. 가끔 이것 때문에 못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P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면 돼요. 로나와 대화. 이게 마지막 퀘스트네. 우와, 드디어 빗자루 봤나요? 말 주는 거 아니야? 복슬복슬 빗자루. 예, 20이 되었습니다.
응? 티르 코네일이네. <laughs> 저기요? 복슬복슬 빗자루는요. 충격받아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기가 아니구나. 잘못 왔구나. 자네 왔는가? 여신이다. 들리나요? 부부부붐. 오늘은 조명빨을 받으면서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미 다른 캐릭터에서 받은 것 같습니다. 이미 받은 적 있으신 듯하여 펫을 다시 드리기 힘들 것 같네요. 아, 꽃사슴. 아, 독수리. 아, 빗자루. 아, 말까지.